컴퓨터그래픽스운용기능사 필기 디자인과 마케팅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의 정책에 대해서 한번 보게 되면은 기업 정책의 한 부분으로서 회사에 제조되는 생산 제품에서부터 판매나 광고, 그 다음에 커뮤니케이션 등 기업 정책의 본질과 결부시킨 일관된 디자인 통합 방침을 말합니다. 이 디자인 정책은 시각적으로 기업의 이미지를 통일화시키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는데요. 디자인의 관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의 관리는 디자인의 전반에 관련하여 계획을 세우고 그 활동이 계획된 바에 수행하고 있는가를 분석하고 계획하고 통제하여 전문성과 차별성을 갖게 하는 활동으로서 디자인 내에서 활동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가 이런 분위기 여건을 조성을 해준다던가 아니면 디자인 전개 과정 중에 의사 결정을 평가를 적절히 내리기도 하고 또는 기업 경영과 일정을 조절하거나 이런 활동의 그런 보조에 맞게 조정하는 활동들을 하는 게 디자인 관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디자인의 마케팅 정의, 기능, 전략에 대해서 한번 보게 되면 마케팅의 정의라고 하는 부분이 시험 문제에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제품, 서비스, 또는 아이디어 이런 것들을 가격을 책정을 하고 또 이걸 촉진, 유통시키는 활동으로 그걸 계획하고 실정하는 전체 과정. 그래서 생산자로부터 소비자에게 전달되는 모든 과정을 마케팅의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마케팅 같은 경우는 고객의 need에 초점을 두고 이익을 획득해야 되고 기업의 중심에서 지금은 소비자의 중심으로 발전해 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마케팅의 정의라고 하는 것을 마케팅 학회 AMA에서는 어떻게 정의를 하느냐 한번 보시게 되면 마케팅이란 개인이나 조직의 목표를 충족시키기 위한 교환이 이루어지는 제품, 서비스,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가격을 책정하여 이를 촉진, 유통시키는 계획을 실천하는 과정이다 라고 정의를 하고 있는데 이 정의 부분을 잘 알고 계시면 나중에 우리 마케팅의 요소 4PS랑도 같이 연결해서 이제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거시 마케팅, 미시 마케팅, 니치 마케팅, niche market, 그 다음 마켓 쉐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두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시 마케팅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적 관점에서 바라본 마케팅으로서 우리가 생산 또는 소비, 로부터 상품을 유통시키는데 필요한 전체적인 서비스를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미시 마케팅이라고 하는 것은 기업의 입장에서 이 마케팅으로 고객의 요구를 먼저 찾아내고 그 욕구를 채워줄 수 있는 상품을 생산하고 판매하려고 하는 기업 활동을 미시 마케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niche market 한번 보도록 할까요? Niche market이라고 하는 거는 그 상대적인 경쟁적 우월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새로운 시장을 뚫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niche market을 틈새 시장이라고 많이 얘기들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켓 쉐어라고 하는 것은 시장의 점유율이거든요. 그래서 마켓 쉐어나 아니면 niche market이나 이런 용어들은 다시 한번 잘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마케팅 믹스라고 하는 거를 이제 보도록 할 텐데요. 이 마케팅 믹스는 아까 AMA 마케팅 학회에서 정의 내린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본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제품, 가격, 유통, 촉진이라고 하는 그 앞에 P를 모아서 우리가 4PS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그러면 제품이라고 하는 프로덕트는 우리가 제품일 수도 있겠고 또 서비스가 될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에 가격이라고 하는 것들을 책정을 해서 우리가 소비자에게 판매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라고 하는 게 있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생산자가 소비자에게 판매하기 위해서는 그 상품을 그 장소로 옮겨줘야 되잖아요. 그 경로 활동을 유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촉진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소비자에게 어떤 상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홍보하고 광고하는 그런 판매 촉진하는 활동들을 모두 프로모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것들을 4PS라고 하고요. 이 4PS 같은 경우가 시험 문제에 그 요소가 어떤 것인지라고 해서 시험 문제가 나오니까 꼭 기억을 해두도록 하세요. 자, 제품의 수명 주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수명 주기라고 하는 이 라이프 사이클이라고 하는 거는 모든 제품들은 거의 이 수명 주기를 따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첫 번째 도입기, 성장기, 성숙기, 그 다음에 쇠퇴기라고 하는 걸로 이렇게 이제 거치게 되어 있는데, 한번 순서대로 보게 되면은 도입기라고 하는 거는 제품이 이제 새로 출시되는 이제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제품을 인지시키기 위해서 이때는 소비자에게 알리고 하는 그런 판매 촉진, 그 다음에 유통비 이런 것들이 많이 소요가 되고 실제 이익이 나지 않는 그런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렇게 이제 인지가 되기 시작하면은 이익이 증가될 거고 매출이 이제 증가가 되기 시작하겠죠. 이 단계를 성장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보면 인지, 이익 등이 증가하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부분 보도록 하시고요. 이때는 경쟁 상품의 유사 상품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때는 좀 더 차별화 전략을 고민을 해야 되는 시기가 이 성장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홍보 활동을 많이 강화를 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점점 점점 우리가 이제 이런 이익이 계속 상승하고 경쟁 단계로 이렇게 이제 거치게 되면은 이런 성숙기로 이제 그 단계에 접어들게 되어 있는데요. 경쟁이 심화되기 때문에 판매율이 둔화되고 그 다음에 이익이 축소돼서 경쟁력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줘야 되는 시기가 이제 이 성숙기가 될 거고요. 결국에는 경쟁에서 이긴 그런 어떤 제품만 남아 있을 수가 되겠죠. 자, 그래서 새로운 고객보다는 기존 고객의 구매 빈도를 높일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홍보를 해주는 것들을 노력을 해줘야 되겠고, 대부분의 상품이 이 시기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매출이 이제 감소되기 시작을 하고 그러다 보면은 이때는 이제 단종 여부를 결정을 해줘야 되겠죠. 이 시기를 우리가 쇠퇴기라고 합니다. 쇠퇴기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는 제품을 빨리 개선해서 redesign을 해주거나 혁신을 시키거나 이 수명 연장을 시키기 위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개선을 해줘야 되는 시기가 이제 올 수가 있겠고, 그렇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바로 신제품을 개발하는 걸로 고려를 해줘야 되는 시기가 이 쇠퇴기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품의 수명 주기라고 하는 것은 도입기, 성장기, 그 다음에 경쟁기, 성숙기, 쇠퇴기. 그래서 짧게는 이렇게 4단계로 구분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 꼭 기억을 해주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시장조사의 어떤 방법에 대해서 한번 지금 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시장의 세분화입니다. 이 시장의 세분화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변수를 이제 가질 수 있는데요. 특히 지리적 변수, 그다음에 인구 통계적 변수, 사회 심리적 변수, 행동 특성적 변수로 이렇게 이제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시장 소비자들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느냐를 한번 구분을 해보면 시, 군 규모로도 다를 거고, 그 다음에 인구 밀도나 어떤 기후적인 이런 특성에서도 다르게 세분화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인구 통계적 변수에서 보게 되면은 연령이나 성별, 교육 수준, 소득 수준 이런 직업에 대해서도 다르게 세분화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사회 심리적 변수라고 하는 것은 라이프 스타일이라든가 사회 계급에 따라서 변수가 발생이 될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구매 형태나 소구 형태, 사용자 지위에 따라서 행동 특성적 변수로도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케팅 전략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마케팅 전략이라고 하는 거에서 가장 대표로 많이 나오는 것들은 SWOT 분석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기업의 내부 환경을 분석하고 강점과 약점을 발견하고 또 외부 환경을 분석해서 기회와 위협을 찾아내는 그런 마케팅 전략을 세우는 방법인데요. 특히 우리가 강점, 약점, 기회, 위협이라고 하는 이 네 가지의 약자를 따서 우리가 SWOT 분석이라고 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내부 환경 분석은 강점과 약점이 포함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외부 환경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기회와 위협으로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들을 다시 한번 우리가 SO 전략이라고 해서요. 실제 강점을 살려서 기회를 포착하는 그런 전략이 있을 수가 있겠고, ST라고 해가지고요. 강점을 살려서 위협을 회피하는 전략을 찾아낼 수도 있겠습니다. 또는 약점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 WO라고 하는 이 전략으로 해서 약점을 보완해서 기회를 포착을 하거나, 또는 WT 전략이라고 해서 약점을 보완해서 위협을 또 회피하는 그런 전략적인 방법을 또 이렇게 세우는 그런 분석을 나눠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표적 마케팅이라고 하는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표적 마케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 표적 마케팅을 결정하고 시장 공략 전략 방법으로는 비차별적 마케팅이나 차별적 마케팅, 집중적 마케팅 전략으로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 표적 마케팅은 먼저 시장의 세분화를 먼저 거쳐주고 거기에서 타겟이 되는 표적을 찾아줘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시장의 위치를 이제 선정을 할 수가 있겠고, 그 시장에 맞게끔 마케팅 전략을 세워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표적 마케팅이라고 하고요. 포지셔닝이라고 하는 것도 시험 문제에 이제 많이 나왔던 부분인데요. 우리가 이 포지셔닝이라고 하는 거는 정해진 표적 시장에 맞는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기 위해서 경쟁사를 분석을 해보는 거죠. 파악을 해보고 그 경쟁사를 이기기 위한 전략의 위치를 결정하는 곳으로서 자사 제품이나 타사 제품을 비교해보고 좌표상에서 그림으로 나타내보고 거기에서 어떠한 전략을 세울 것인지 결정하는 방법을 우리가 포지셔닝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SWOT 분석, 그 다음에 표적 마케팅, 포지셔닝 다 용어 되게 중요하니까요. 다 한 번씩 자세히 읽어보도록 하십시오.
자, 시장조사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시장조사 방법으로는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많이 접해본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개인 면접법이라고 해서 직접 그 조사자가 그 응답표를 가지고 응답 내용을 기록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겠고요. 집단 배포조사법이라고 해서 뭐 학교나 아니면 회사나 군대나 이런 집단의 설문지를 배부해서 응답자가 기입하고 그 설문지를 다시 회수하는 그런 방법들을 집단 배포 조사법이라고 합니다. 자, 전화 면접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전화로 우리가 설문 같은 것들 많이 이렇게 전화 오는 거 받으셨죠? 리서치 기관에서. 자, 그런 것들이 전화 면접법에 이제 포함이 되고요. 자, 우편조사법이라고 하는 것은 우편을 통해서 설문지를 배부하고 그것들을 회신봉투에서 다시 동봉해서 응답을 받아내는 방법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요즘에 많이 쓰는 거 서베이, 그 전자설문지법이라고 해서 인터넷이나 모바일 등을 통해서 조사하는 방법이 요즘에 많이 활용이 되어지고 있죠. 자, 그 다음에 관찰조사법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 그 관찰하고 측정해서 그 자료를 수집하고 실제 기록하는 방법이 관찰조사법입니다. 자, 그리고 그룹 인터뷰 한번 볼까요? 자, 이것도 보시면 실제 어떤 집단 구성원, 그룹을 구성시켜 놓고 자유로운 대화를 통해서 면접자가 필요한 어떤 질문을 유도하는 그런 방법이 그룹 인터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심층 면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시는 것처럼 면접하는 인원을 적게 두고요. 이렇게 토론하듯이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 평소 생각이나 경험 등을 말하게 해서 기록하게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면접이나 면접자가 이렇게 배석돼서 자유롭게 대화하는 형식으로 심층 인터뷰를 통해서 만들어내는 그런 어떤 조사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비자의 생활 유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소비자의 생활 유형에서는 메슬로우의 욕구 모델이라고 하는 요 5단계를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메슬로우의 욕구 5단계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삼각형으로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돼서, 자, 밑에 하위에 이제 위치하고, 그죠? 자, 그 다음에 뭐 그 다음 다음 단계로 해서 가장 적게 이제 분포되는 단계들이 있을 텐데, 첫 번째 이 1번 단계가 뭐냐면 생리적 욕구 단계를 말합니다. 이 생리적 욕구 단계 같은 경우는 의식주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뭐 먹기 위해서 자기 위해서 쓰는 그런 어떤 소비 행태를 얘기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전의 욕구라고 하는 거는 질서와 보호에 관련된 욕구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사회적 욕구라고 하는 게 이제 3번, 세 번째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사회적 욕구 같은 경우는 집단의 소속감을 채우기 위한 그런 욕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존경의 욕구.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가장 적게 이렇게 차지하고 있는 게 자아실현의 욕구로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욕구 단계의 네 단계에서 가장 하위 단계가 생리적 욕구 단계고, 자, 그 다음에 맨 위에가 자아실현 욕구 단계다라고 하는 거를 확인해 보시면은 이런 피라미드 모델 형태를 이렇게 연관 지어 가지고 우리가 그 모델을 기억을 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소비 유형을 한번 보게 되면은 소비를 하는 형태를 보니 이렇게 6가지로 나눌 수 있겠다라고 하는 이 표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특히 첫 번째 관습적 집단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관습적 집단이라고 하는 것은 습관적으로 반복하는 그런 구매 활동인 거죠. 그래서 충성도가 되게 높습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 내가 항상 사는 그런 제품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재구매율이 높은 게 이제 특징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합리적 소비자 집단이라고 하는 거, 합리적 집단이라고 하는 것은 구매 동기가 합리적이어야 돼요. 그래서 구매 소구에 가장 이제 민감하고 정말 내가 필요한 것들, 뭐 이런 것들만 이렇게 정확하게 구매하려고 하는 그런 집단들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구매하는 형태를 보면 가격, 경제적인 측면, 가격적인 측면을 고려해서 상품을 구매하는 집단들도 있더라. 그래서 우리 거의 대부분 보면 요즘에 가격 비교 사이트들 많잖아요. 그래서 똑같은 거라 하더라도 좀 더 저렴하고, 그 다음에 좀 더 이렇게 뭐 상품과 비교했을 때 동일하다라고 했을 때 기능이 동일하다 했을 때 좀 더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이렇게 선택하는 집단들을 얘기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감성적 집단이라고 하는 것은 유행에 되게 민감합니다. 그리고 체면이나 이런 것들을 되게 중요시해요. 이미지를 되게 중요시 여기고, 그래서 이런 감성적 집단 같은 경우는 그런 유행 트렌드를 따라가는 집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유동적 집단이라고 하는 것은 외부적인 소구에 의해서 충동 구매를 하게 되는 거죠. 자, 누가 좋다더라, 아니면 어떤 기사나 이런 홍보나 광고에서 좋다라고 한다면 바로 이렇게 구매하는 형태를 유동적 집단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신소비 집단이라고 하는 것은 젊은 층에서 많이 이렇게 이제 나타나는데, 구매 패턴이 뚜렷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또 신소비 집단이라고 구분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소비자의 유행이라고 하는 거는 이 제목만 봐도 우리가 어느 정도 좀 연결해서 볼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종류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소비자 구매 과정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시험 문제에 잘 나오는 거죠. 아이드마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A, I, D, M, A라고 하는 이 단계를 거쳐서 우리 구매할 때는 이런 심리적 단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설명인데요. 첫 번째, 주의를 가지게 되죠. 그래서 주의를 갖게 되면서 거기에서 그 제품에 대한 흥미를 갖게 돼요. 그러면서 갖고 싶다라고 하는 욕망을 가지게 되고 그 욕망으로서 가지고 싶다라고 하는 게 기억에 남게 되죠. 자, 그러다 보면은 결국에는 액션을 취해서 구매를 하게 되는 그런 어떤 패턴을 가지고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잠재 고객이 이렇게 광고를 접한 후에서 이런 다섯 가지의 단계로 어떤 구매하는 그런 패턴의 규칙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아이드마 법칙이라고 하는 거 꼭 기억을 해주도록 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소비자 생활 유형 측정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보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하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세요. 그래서 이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좀 이렇게 살아가고 돈과 시간을 소비하는 전반적인 양식을 말해주는데 개인이나 가족의 가치관 때문에 나타나는 그런 생활 양식, 행동 양식, 그 다음에 사고 양식 이런 것들이 모두 다 포함되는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하는 것들은 거의 문화적인 아니면 또는 사회적인 또는 개인적인 이런 심리적인 요인으로서 소비자는 이런 어떤 구매 행동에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걸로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 라이프 스타일을 측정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뭐가 있느냐라고 해서 대표적인 거는 AIO법이라고 하는 걸로 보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이 AIO법은 활동, 흥미, 의견이라고 하는 약자를 따서 AIO라고 하는 이런 어떤 분석법을 이렇게 이제 제시를 했는데요. 특히 한번 자세히 보면은 활동이라고 하는 A는 자, 소비자가 무엇을 하면서 시간을 소비하는지 일상의 행동을 측정을 하다 보면은 이 소비자가 요구하는 것들, 필요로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파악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흥미라고 하는 거, interest는 소비자가 좋아하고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 관심 정도를 측정하게 되면 거기에서도 어떤 것들이 필요로 하는지를 찾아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의견이라고 해서 opinion은 소비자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해석하고 또는 소비자의 어떤 기대감, 소비자의 평가 이런 것들을 측정을 해서 소비자가 원하는 어떤 제품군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찾고 뭐 타겟을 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자, 이게 AIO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활동, 흥미, 의견이라고 하는 세 가지를 꼭 기억을 해주도록 하시고, 추가적으로 VALS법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그냥 미국인을 기준으로 9가지의 단계 형태로 나누어서 이렇게 우리가 소비자 스타일을 이렇게 분석을 했는데요. 크게는 외부지향적이냐, 뭐 내부지향적이냐, 욕구지향적이냐라고 하는 걸로 다시 세 집단으로 나누어서 라이프 스타일을 측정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미국인 기준 측정법이기 때문에 VALS법이라고 하는 게 그냥 있다라고 하는 정도로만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케팅이라고 하는 거는 마케팅의 정의, 그 다음에 마케팅의 우리 요소 4PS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제품의 수명 주기, 그 다음에 마케팅의 어떤 용어들 이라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마켓 쉐어라든가 아니면은 뭐 niche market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좀 보시도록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보셔야 될 거는 뭐 이런 조사 방법들인 거죠. 조사 방법들의 종류가 어떤 것들이 있고, 메슬로우의 피라미드 5단계, 그죠? 그 다음에 구매자 소비 심리 과정, 아이드마 법칙, 요런 거 위주로만 좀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서 시험 문항이 한 두 문항 정도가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중요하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나오니까 좀 자세하게 학습을 하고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디자인과 마케팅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